네. 자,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참으로 많이 발전하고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더 좋은 것들이 쏟아져 나오고 또 더 좋은 것들이 대체돼서 나오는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어, 얼마나 많이 발전을 이루었냐면 이제는 사람까지 대체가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물건이나 또는 우리가 사용하는 것들만 대체가 되었다면 이제는 사람의 손길까지도, 사람이 만들어내는 예술품까지도, 작은 미세한 손짓 하나까지도 이제는 기계가, 로봇이 다 대체가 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사람을 무언가로 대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이 자녀와 또 우리의 가족을 무엇으로 대체할 수 있겠습니까? 몇 년 전에 이러한 영상을 보았습니다. 어떤 부모가 사고로 하루아침에 딸아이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 슬픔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죠. 그런데 하루아침에 이 자녀를 잃다 보니까 뭐 제대로 된 작별 인사조차 못한 거죠. 그래서 엄마의 소원은 단 한순간이라도 내 딸아이를 다시 좀 보고 싶은 거, 이게 엄마의 소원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연을 들은 한 회사가 딸의 실제 모습을 바탕으로 이 브이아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어떤 건지 아시나요? 이렇게 고글을 쓰면 정말 내가 그 현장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딸아이의 그런 모습과 음성을 담아가지고 가상현실 속에서 이 엄마가 딸아이를 만난 겁니다. 그런데 이 딸아이를 만난 엄마가 굉장한 평안함과 위로를 거기에서 누렸다는 겁니다. 이제는 딸아이를 진짜 마음 편히 보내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이제는 이런 시대까지 됐다는 것이죠. 가상 공간에서 현실 공간에 없는 누군가를 만날 수 있고 같이 그 안에서 기쁨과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대신 되어지고 대체되는 시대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살아오면서 이 예배마저도 다른 무언가로 대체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지 않았습니까? 시대가 변하고 또 사람들이 변해도 우리에게는 절대 대신할 수 없는 것, 대체될 수 없는 것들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그것들을 지켜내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오늘은 욥에 대한 말씀입니다. 욥은 다들 아시다시피 굉장한 부와 또 굉장한 탄탄한 신앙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에게는 아들이 일곱이었고 딸이 셋이었고 양이 칠천 마리였고 낙타가 삼천 마리, 그리고 소가 천 마리, 암나귀가 오백 마리, 그리고 수십 명, 수백 명에 이르는 종을 가진 굉장한 부의를 누린 자들, 자입니다. 또한 그의 신앙은 어느 정도였냐면 죄를 지어서 제사를 지내는 게 당연한 거지만 욥은 자신의 자녀들이 죄를 지었을까 싶어서 자신들은 알지 못하고 무의식 중에 드린 죄가 있을까 싶어서 무의식 중에, 즉 죄가 죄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지은 죄에 대해서까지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릴 정도로 굉장한 탄탄한 신앙을 가진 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욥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그는 온전한 자다. 그리고 정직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악에서 떠난 자라고 평가하셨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사탄에게 이러한 욥을 소개하셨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반문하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신앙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유 때문이다. 이 소유가 다 사라지면 인간들은 하나님을 떠날 것이다 라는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이 사실이 아님을 증명해 내시기 위해서 욥을 투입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너가 욥의 것을 다 가져가 보아라. 욥이 나를 떠나는지 떠나지 않는지 한번 보자. 어쩌면 사탄과 하나님과의 거래 가운데 욥이 투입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욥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재산과 건강과 자녀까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욥은 사탄이 하나님께 제시한 이 신앙의 정의가 틀렸음을 증명해내기 위하여, 즉 사탄의 이야기가 틀렸다, 이것들을 증명해내기 위하여 욥이 고난을 받은 것은 아닙니다. 사탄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욥을 사용하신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고 또 하나님이십니다. 작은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무언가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명예에 이득이 되거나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에 뭔가 플러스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증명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스스로가 증명되었다는 사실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증명하고 있는 나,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로 인해서 기뻐하시는 것이지, 하나님 스스로의 높아지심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이 증명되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증명하는 나로 인하여 우리를 위하여 기뻐하시고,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증명함으로 누군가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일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사탄과의 우연한 대화에서 비롯된 이 일들로 인하여 욥을 고난 가운데 던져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또 이 모든 일들을 실행해 나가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은 어디까지 성장이 가능하며 어디까지 성장해야 되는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로 평가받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끝이 아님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또한 이 땅에서 누리는 축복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축복의 전부가 아님을 또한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넘치는 풍요로 인해 누리는 기쁨과 행복이 하나님으로부터 누리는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과거 제가 찬양 사역을 할 때에 어떤 한 대학교에서 찬양 콘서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야외 무대를 대여하는 문제, 또 재정을 확보하는 문제, 또 날씨의 문제, 여러 가지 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천지가 들끓음으로 인하여 더 이상 캠퍼스에서 복음을 전할 수도 없고 찬양을 할 수 없고 예배를 할 수 없는 그런 수년간의 시간 끝에 어렵게 어렵게 다시금 캠퍼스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셔가지고 좋은 환경과 또 좋은 날씨에서 이 콘서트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프로그램이 다 끝나고 이제 마지막 찬양만이 남았습니다. 아, 이제 다 끝났구나. 그런 안도감을 가지고 찬양을 하고 있는데 찬양 도중에 조명이 다 꺼져버린 겁니다. 음향도 다 꺼져버린 겁니다. 모든 전기가 다 끊어져 버렸습니다. 더 이상 조명도 없고 악기의 소리도 없고 찬양의 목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모든 찬양팀들은 거기에 개의치 않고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저 또한도 치던 기타를 내려놓고 정말 뛰면서 기쁨으로 찬양했습니다.
제 평생 그렇게 찬양을 통한 기쁨을 누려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큰 자유함을 누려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좋은 환경들이 그러한 기쁨을 만들어줄 거라 생각하고 그것들이 전부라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과 은혜는 우리의, 우리의 환경과 상황 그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가 우리의 계산에 맞춰놓은 좋은 환경과 상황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것들이 주는, 또 그것들 이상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은혜와 기쁨의 그 이상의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은 한계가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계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의 직분을 받았기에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신앙생활을 준수함으로 그 한계가 다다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은 한계가 없습니다. 목숨을 바친 신앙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다 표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은 그렇기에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성장시키고 우리를 성숙시킨다는 것입니다. 고난은 고생이 아니라 복이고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욥은 더 깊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을 깨닫기 위해 고난이라는 긴 여정을 그는 걸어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이 고난 중에서도 신앙을, 신앙의 절정을 지켜왔고 보여주었던 이 욥이 깨달아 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때때로 이미 해답을 알고 있음에도 또 다른 해답을 찾으며 살아갑니다. 대체가 안 되는 일을 가지고 또 다른 대책거리를 찾느라고 많은 시간들을 우리가 허비하며 살아갑니다. 지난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의 설교 세미나를 진행했는데 사실은 지금까지 제가 부교역자 생활을 하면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부교역자가 설교를 못한다고 해서 담임 목사님에게 설교를, 구체적인 설교의 지도를 받고 담임 목사님의 설교의 모든 노하우와 모든 기술을 다 전수받는다는 일은 사실 목회 현장에서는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부교역자가 설교를 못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어쩌면 못해야 되는 것입니다. 잘할 경우에 문제가 되지 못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그런 일을 계획하시고, 이거는 진짜 여러분에게 공개할 수 없는 건데 여러분이 공개합니다. 내어주시고, 세미나 끝나고 집에 갔는데 이건 진짜로 이거는 알려주면 안 되는 건데 여러분 알고 계십시오. 또 파일로 보내주시고, 이거는 절대 나만 알고 있는 건데 여러분에게 공유합니다. 이거 꼭 사용하십시오. 설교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맡은 이 책 발제 책 제목이 무엇이었냐면 우리 목사님은 왜 설교를 못할까 였습니다. 책 제목입니다. 네. 서론은 이렇습니다. 이 시대의 목사들이 설교를 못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미디어의 발달로 인하여 많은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책을 보지 않고 글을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상과 이미지로 거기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을 파악하는 것이지 구체적인 내용들을 글로 읽거나 또 구체적인 것을 글로 쓰지 않기 때문에 설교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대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런 시대 가운데, 이런 상황 가운데 새로운 설교의 컨텐츠를 이 책에서는 제공해 주겠구나. 굉장한 기대를 가지고 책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무엇이냐면 설교를 잘 하려면 책을 많이 보고 글을 많이 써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설교를 못하는 이유가 책을 보지 않고 글을 쓰지 않기 때문이라 다른 대책을, 다른 방법들을 기대했는데 이 저자의 대책은 무엇이었냐면 글을 많이 읽고 글을 많이 써보라는 겁니다. 이게 무엇인가? 이게 뭔가? 더 큰 것을 기대했는데 이게 뭔가? 라는 생각이 잠깐 찾아왔지만, 아, 설교라는 것은 다른 것으로는 대체할 수가 없는 거구나. 이미지로 대체할 수 없고 미디어로 대체할 수 없는 거구나. 설교라는 것은 무조건적으로 글을 가지고 전달하고 표현하는 것이니 책을 많이 읽고 글을 많이 써보는 것 외에는 다른 대책할 것이 없는 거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부분은 다른 것으로는 대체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감당하기 싫어서 다른 대체를 찾는데 시간을 허비하며 살아갑니다. 어쩌면 욥도 그런 시간을 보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욥은 그의 고난 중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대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또한 이 장 십 절에서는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의 고난의 시작때 욥의 고백이 이러하였습니다. 이 욥의 고백은 오래전부터 깊이 생각하고 고민해서 나온 표현입니다. 오랫동안 억제되어 왔던 감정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욥은 정신이 흐릿한 상태에서, 사리를 분간할 수 없는 상황에서, 지금 감당하기 힘든 이 역경과 어려움 가운데서 혼미한 상태에서 이러한 고백을 그가 한 것이 아니라 그의 온 정열과 깊은 사고 끝에 그 침묵을 깨뜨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계속되어지는 극심한 고난 중에서 고뇌하여 연 그의 입에서 터져 나온 욥의 한탄의 대상은 결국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저주했습니다. 나지 않았으면 차라리 죽어버리는 게 낫겠다. 그의 한탄의 대상은 자기 자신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했다. 고난 중에서 그렇게 놀라운 신앙 고백을 했으면서도 결국 고난의 해결 방법을 자기 밖으로는 확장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즉 다른 것으로는 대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건강도 잃었고 자녀도 잃었습니다. 뭐 건강과 뭐 재산 잃은 것은 어떻게 대체할 수 있겠지만 자녀 잃은 건 어떻게 우리가 무엇으로 대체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인생이라고 하지만은 욥의 고난은 자기에게 속한 문제밖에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욥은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 해결이 무엇이었습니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차라리 여기서 내 인생이 끝났으면. 그것이 바로 욥이 자기 자신 스스로 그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생각과 그의 친구들의 말과 의견들은 직접적인 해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 어디에도 그 누구에도 잃어버린 욥의 삶을 대신해 주거나 그 무엇으로도 욥의 삶이 대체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이유도 원인도 해답도 모르는 고난의 시간을 그는 보내왔다는 겁니다. 욥은 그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고 대체가 안 되는 일 한복판에서 마침내 대체가 가능한 해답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긴 고난과 인내의 시간을 통해 욥이 다시 하나님 앞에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을 아오니. 욥의 모든 상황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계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삼 절 함께 보겠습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화가, 이런 화를 당한 욥에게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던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욥이 이 모든 고난을 견디어낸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성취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연히 사탄과의 대화에서 충동적으로 욥을 고난 가운데 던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욥을 고난 가운데 던져내셨고 욥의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욥, 이 고난을 욥이 잘 견뎌낸다면 하나님의 계획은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날을 돌이킬 수도 없고 내일 일을 내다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시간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관자이십니다. 그분은 계획하시는 분이시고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이탈로 돌아서 가게 되고 오랜 시간이 걸릴 뿐이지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대한 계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욥은 그 고난의 시간 안에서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비로소 만난 것입니다. 우리 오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그리고 이런 하나님을 보지 못한 자신의 무지함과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현실을 보며 살아온 지난날의 삶을 회개하며 자신의 이 모든 고난을 대체하는 방법이 바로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인정하는 것이고 지난날의 자신의 삶을 회개하는 것이 대체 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을 욥이 깨달은 것입니다. 우리 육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이제 욥은 대체가 가능한 자신의 삶을 자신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대체가 가능한 삶은 오로지 하나님으로 대체할 수 있다는 것을 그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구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하나님을 다시금 만나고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인정한 욥의 삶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한, 이제는 자신의 문제 해결을 자기 자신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아갈 때 욥의 삶에는 고난 전에 그에게 주신 복보다 더 갑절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사십이 장 십 절의 말씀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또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누구로도 대신할 수 없는 사람들과 살아가고 또 신앙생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대체가 불가능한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욕심 때문에 또는 이기심 때문에 내 중심적이고 싶어서 다른 무언가로 대신하고 대체할 수 있는 것은 없나 두리번 두리번 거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는 결론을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 가운데 저 사람을 대신할 사람은 없다. 저것을 대신할 사람은 없다. 이제 대체가 불가능하다. 그렇게 결단하고 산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행복이 시작될 것입니다. 만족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사와 행복과 만족이 이전 모든 소유의 갑절을 우리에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욕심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가 원치는, 원치도 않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원하지 않은 것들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지금의 내 삶 가운데 만족하며 감사하며 행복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원치 않은 것이다 할지라도 이전 우리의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체가 불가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고난과 모든 아픔은 그 어느 것으로 대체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으로만 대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로도 대신할 수 없고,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옆에 모든 성도님들은 누구로도 대신할 수 없고 대체할 수 없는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것들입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감사하며 만족하며 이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쁘게 받으시고 이전 소유보다 갑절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귀하고 복된 한 주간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